이게 의존한대요. Which has been in the making for a good time. 그러니까 for a good time하고 얘하고 같은 말이야. existing하고 얘하고 같은 말이야. B라고 써. A하고 B로 가려는 모양이네. A, B 구조인가 봐. 봐봐. existing 계속 있는 거고, long time 오래 있는 거고, 얘는 short lived니까 A잖아요. 시간 가지고 뭐 얘기하는갑다? 뭐 이런 게 안 떠오르면 네가 좀 이상한 거야. 지금 계속 있는 거고, 오래 가는 거고, 짧게 끝나는 거고, 뭐 이러는데 지금 시간에 관련됐다는 게 안 떠오르면 네가 얼마나 허접하게 집중하지 않고 이 글을 읽고 있는 중인지 그냥 겉으로 써 있는 해석만 본 거야. 꿰뚫어봐 자꾸. 그러니까 계속되는 거하고 짧게 끝나는 건데 이거 가지고 어떻게 찾아? In other words, 어, 고맙네요. In other words는 이 앞에 하고 뒤에가 같은 말인데 뒤에가 더 쉬워. 그렇잖아? 일본은 천인공노할 놈들이다. 다시 말하면 일본 놈 나쁜 놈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어, 요거 보면 주제 나올 수 있는 거야. 왜요? 야, 똑같은 말을 왜 두 번 쓴 건데? 중요하니까 그런 거 아닐까? 아니, 티에스아이 다 설명할 때 뭐 하고서 이제 와서 그래. 이 이벤트라는 것은 발생하지 않는데요. In a vacuum 해가지고 진공 상태에서는 발생하지 않는데 이게 뭔지 어떻게 알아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벤트란 말은 여기서 봤단 말이야? 얘는 A예요. 그리고 우리는 A, B 구조인데 아, 이렇게 가면 니네 머리가 되게 좋은 거야. A, B는 어쨌든 대칭되는 개념 아니야. A는 짧은 거고 B는 긴 거고. 그럼 얘가 A면 이게 아니란 얘기니까 not이 나왔으니까 여기 뭐가 나와야 돼? B가 나와야 돼. 얘가 B예요. 그래서 B가 없이는 발생하지 않는단 말이 되는 거예요. B에 관련된 말이 나와야 돼요. 가봅시다. 어, 니네 되게 정교하고 복잡해요, 얘들아. 그냥 읽고 해석해서 맞출래요. 모르는 단어가 많은데 어떻게 할 건데, 고삼 돼서. 모르는 단어가 있어서 심지어 맞출 수 있는 방법이 있다니까. 니네가 지금 그거를 아까 그 방금 했던 문화상대주의도 글 내용을 이해를 못해요. 맞출 수 있다니까 답을. 에이, 오바 아니에요? 글쎄요, 니 고이 고삼 돼가지고 왜 그 애들이 나한테 안 잘려고 애를 쓰는지. 가보자. From an economic perspective. 경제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어, A 쓰시고요. 짧게 끝나는 이벤트, 어 맞네. 짧게 끝나는 이벤트는 아주 혁신적인 이벤, 어, 이벤트가 될 수 있대요. 어, 짧게 끝나는 게 좋은 건가 봐. Innovative event란 말은 good이잖아요. 왜요? 어, 창의적이래잖아. 개혁적이래잖아. 비, 어, 뭐뭐라면 it generates goods and service. 어, 이거 재화 용역 나왔네요. 돈을 벌게 해주니까 짧은 게 아주 좋은 창의적인 방식이래요. That can be sold, 팔려질 수 있어. 피, people에게, 사람들에게. In order to, in particular to, 특히 누구에게? Those from outside the locality. 그러니까 locality는 지역사회 아니야. local이 지역이, 지역이라는 뜻이니까 그런 지역, 지역사회 바깥쪽으로부터 온 사람들에게 특히 많이 팔릴 수 있단 말이에요. 뭔가 짧게 하는 이벤트니까 예를 들어서 베이징 월드, 월드컵이야. 월, 월, 월드컵은 뭐야?
올림픽이 하고 있잖아요. 베이징 올림픽이 하고 있는데 아, 이제 알아들었구나. 어, 웃으면서 저 바보 이러고 있어요. 올드컵이라고 했구나. 내가 지금 월드컵도 아니고 올림픽도 아니고. 은서야, 저기 얼굴 풀고 웃어. 올림픽하고 월드컵 섞어서 내가 지금 올드컵 그랬다니까. 안 웃겨요. 예, 알겠습니다. 갑시다. 그래서요, 짧게 올림픽을 한 이 주 한단 말이야. 그럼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요, 사람들이 많이 몰려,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아니지만 사람들이 많이 몰려올 거 아니야. 돈 좀 벌겠네. 그 중국의 locality에 전 세계 사람들이 온단 말이야. 돈 좀 되겠네. 또 remarkable growth of an exhibitions. 그러니까 얘가 다 뭐야? A라고요. 박람회, 페스티벌, 올림픽 같은 것들이 성장을 많이 시켜준단 말이야. 예를 들면 어, 그럼 뭐야? 야, 봐봐. For example 나왔어. 그럼 주제가 뭐야? 얘잖아, 얘. 네모쳐, 얘. 얘가 주제잖아. For example 보니까. 그러한 것들이 can be analyzed. 아까 시험 봤던 거 아니냐, 이거? Analyzed? 분석되어질 수 있다 이거 아니야. 아까 시험 봤잖아. Analyze, paralyze. 아, 이 단어가 안 되는데 어떻게 이거 해석을 한다는 거야? 해석이 안 돼도 무슨 스킬이 필요해. 분석되었습니다. In this light. 이러한 방식에. 이 방식이 뭐야? Perspective 같은 거야. 얘가 그러한 빛이 아니라 그러한 면에서 아, 이런 것들이 되게 도움이 될 수 있겠구나. 마지막 가자. 그러니까 단기간 하는 올림픽이 그러므로 어떻다는 거야? 아, 보자. 전문장 가자. In other words 가보자. 올림픽 같은 것이 발생하지 않는데요. 진공 상태에서는. 그게 뭔지 어떻게 알아? 그것들은 즉 A, 야, they, 선생님 they가 A인지 B인지 어떻게 합니까? 이 대명사 주어는 앞문장이 뭐야? 주어야. 그렇지 않니? 그렇게 얘기했잖아. 얘가 뭘 가르치는지 모르는데 어떻게 해석이 되니 이게? 앞문장이 주어가 얘잖아. 이벤트는 올림픽 같은 거란 말이야. 빨리 써라 니네는. 빨리 가지고 어떻게 연결하든 돼가지고 앞문장 주어를 찾아야 된다. 뭐 이런 거 써. They가 뭔지 모르니까 해석을 못하니까 너 고삼 돼가지고 고통 당한다. 그것 그것들은 복수가 얘밖에 없잖니 또. 그리고 그 올림픽 같은 행사들은 뭐에 의존하는 거야? Existing context. 그러니까 봐봐. 발생하지 않아요. 올림픽은 발생하지 않아요. 이거에서는. 올림픽은 여기에 의- 딱 여기에 달려 있는 거예요. 뭐? 이거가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니? 나니까 얘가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다시 올림픽은 발생하지 발생하자. not을 빼자. 올림픽은 발생합니다. 이거에 발생합니다. 라고 하면은 얘는 뭐야? 올림픽은 의존합니다. 기존의 맥락이란 말이야. 기존의 맥락이란 건 중국에서 일 년 삼백육십 일 올림픽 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기존이란 말이야. 기존에 존재하고 있는. 그러니까 기존에 존재하고 있는 것이 없으면 발생하지 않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아?
B가 없으면 A는 발생하지 않아요. 왜냐면 A는 B 때문에 발생하는 거예요. A는 B가 여기 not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vacuum이란 말은 진공인데 그게 뭐냐면 B가 없는 상태라는 거. 비- 진공은 공기가 없는 상태 아니야. B가 없는 상태면 A는 발생하지 않는다는 말은 A는 B 때문에 발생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니? 뭐가요? 여기 vacuum을 without B라고 합시다. without은 없는 거잖아. 얘하고 얘는 같이 사라지는 거 아니야? 부정이 부정이니까 A는 B 때문에 발생하는 거고 A는 B에 완전히 의존하고 있는 거예요. 즉 올림픽은 중국이라고 하는 나라에 기존에 있던 게 뭐야? Context는 맥락, 환경 이런 거 아니야. 그런 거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니네 이번에 개, 개회식 할 때, 개최식 할 때, 개회식 할 때 우리나라 한복이 등장해가지고 막 논란이 됐잖아요. 자기네 나라 문화 보여주겠다고 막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올림픽이라는 행사를 하는데 미국식 햄버거 막 보여주고 할 수는 없잖아. 중국이란 나라의 기존에 있던 환경, 맥락, 중국 문화 보여준 거 아니야. 그게 개회식에서. 근데 그게 남의 나라 걸 갖다 써가지고 욕먹는 거 아니야. 근데 그것이 has been in the making for a long. 그렇잖아요. 오랫동안 나와 있었단 말이야. 중국의 문화란 말이야. 올림픽이라고 하는 게 성공하려면 그 나라의 문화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짧게 올림픽 같은 게 이루어지는데 그것들은 어떻게 된다는 거야? 얘가 지금 반복된 말이 뭐야? 이 빈칸문 앞에 앞에 문장에서 반복된 게 뭐야? 올림픽은 문화가 있어야 돼. 올림픽은 기존의 문화가 있어야 돼. 올림픽은 오랫동안 있었던 기존의 문화가 있어야 돼. 올림픽은 기존의 오래된 맥락이 있어야 돼. 이게 답이에요. 나머지는 뒤에 네가 읽어봐. 그 맥락으로 한번 읽어봐. 봐봐. 빨리 가보자. 아휴, 뭐 고개가 숙여지, 어제만 끄덕거리지 않은 거 보니까. They are temporary activity. 그러니까 얘는 뭐야? 짧단 말이야. temporary 같은 말이 뭐야? short-lived라니까. 이게 일시적인 아니야. 아, 이 주일만 하고 마는 거야. They can attract large numbers of outsiders. 그렇잖아. 같은 말 계속 나오잖아. To locality. 중국으로 많이 끌어들여. Bringing in. 데리고 와. New sources of income. 소득이 늘어나. 중국 거기 와가지고 외국인들이 이제 호텔도 사용하고 뭐 먹는 것도 사용하고. 그러나 어, 할 말이 지금부터 나오는 건가? But 이하가 주제 아니야. 이러한 상황에서도 조차도 이분은 강조 아니야. 심지어 여기서도 there is a two-way interaction, 두 가지 쌍방향 야, 어, 상호작용인데 between the event and the context. 그러니까 A하고 B의 구조로 나오기 시작하는 거란 말이야. A는 일, 이 주일만 하는 건데 그 나라에 무슨 맥락이나 상황이 있어야 되는데 the existence of an infrastructure, 이게 뭐야? B에 들어가는 거예요. 기존에 중국이란 나라의 여러 자치민족들이 탄탄하게, 원래 이제 이거는 그거잖아요. 기반시설 아니야. 어, reputation, 명성. 어, 중국은 이 음식으로 되게 유명하지. 어, history of an activity for an area. 그 지역에 역사적인 활동이 있단 말이야. 아, 그래서 우리가 중국의 여러 소, 좀, 어, 자치 민족들을 데리고 있지. 뭐 이런 것들이 존재하는 것이 어쩌면 더 이익이 되겠죠. Important effects란 말이에요. On the economic issues or failure. 뭐에? A가 나와야 돼, 옆에. 나오잖아요, A. 이 B라는 것이 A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친단 말이야. 즉, 이게 문화적으로 풍부한 사람들, 기본, 기초적으로 원래 기반에 갖고 있던 인프라가 아래 아니야. 갖고 있던 것들이 많잖아요. 역사도 있고 이러잖아요. 그러면 그게 영향을 미치면 어디에? 얘가 성공하냐 안 하냐. 그러니까 A는 뭐에 달려 있는 거야? B에 달려 있는 거라고요. 다시 말해서 A는 B가 없으면 없다는 거 아니야. 빈- 진공은 뭐가 없는 거야? B가 없으면, 역사가 없으면 발생하지 않아요. 올림픽은 중국이란 나라, 맥락, 뭐 오천 년 역사 이런 게 없으면 안 돼요. 오랫동안 쌓여진. 그러니까 짧게 이루어진 올림픽은 그러므로 어떻다는 거야? Be performed, 수행되어집니다. 뭐에 관련돼서? 이러한 장기적인 맥락, 즉 뭐야? B란 말이에요. 제끼죠? 자, 이런 짧게 하는 올림픽은요, build a new context. 아니야. 올림픽이 와가지고 중국이 바뀌니? 또는 다른 짧게 하는 이벤트, 올림픽 때문에, 여기 위에 나온 말 중에 올림픽 때문에 월드컵을 개최했다 이런 말이 나오냐고요? 안 나오잖아요. 또 다른 또 다른 짧게 하는 이벤트, 국제대회를 개최한다는 얘기가 없단 말이야. 올림픽은 발생합니다. 올림픽 주어를 생각해 항상. 올림픽은 발생합니다. Free from this spatial, 공간적이란 말이 안 나왔어요. 이게 space의 형용사야, spatial. 이건 공간적이에요. Temporal은 맞아요. 이건 나왔잖아, 위에 temporal. 이건 물고 들어간 거야. 나, 나를 답으로 선택해줘. 여기 위에 temporal 있는 거 알지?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Temporary 물고 들어간 거야, 지금. 얘가 얘가 물이라고 쓰는 거야. 그게 뭐예요? 글의 일부를 물고 들어와가지고 나를 답으로 선택해줘라고 꼬시고 있잖아, 너를. 한계란 말은 안 나왔어요. 그냥 짧게 하는 것 뿐이지. 뭐 이- 올림픽을 뭐 두 달씩 할래? 나래가자. 사 번. 그 올림픽이라고 짧게 하는 행사가 interact with, 뭐하고 상호작용하는 well-known events from another locality. 그러니까 중국 말고 한국하고도 같이 한다고 그런 말이 없어요. Another 찍고. 얘가 안 된다니까요. 한국 얘기 안 나왔단 말이야. 그 인근 지역 사람들하고 뭐 이런 말이 안 나왔어요, 저기에. 올림픽은 evolve, 어, 올림픽이 진화 발전한대요, 스스로. Local event로부터. 아니야, 순 거꾸로 한 거야, 거꾸로. 이게 있어야 그게 되는 건데 얘는 아, 뭐 비슷하네, 어떻게 되면은. 이게 올림픽이 발전한다는 얘기가 없어요. 올림픽이 그리고 글로벌 이거 event to global one in the end, 결국에는 전 세계적인 행사가 된다고 그런 말이 없을 테니까 여기 위에 이 단어 하나 때문에 오 번이 안, 답이 안 되는 거란 말이야.
제끼기는 another 때문에 답이 안 돼요, 얘가. 다른 건 어떻게 맞을 수도 있지만 얘는 얘가 그래서 장기적인 그런 오랫동안 해왔던 중국 문화에 연결되는 거다. 그래서 중국 문화가 풍부하면은 올림픽을 열어도 사람들이 어, 이 문화는 되게 역사가 오래됐구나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쉽지 않았네요, 이것도. 그 다음에 삼십사 갑시다. 에이, 능률 못하네. 아, 니네 잘못은 아니고, 아유. 삼십사? 삼십사 내가 안 했나? 가보자. 우리는 빈칸문이 여기 있잖아요? 난 대척점을 먼저 본다니까? 여기를 먼저 본다니까? 답이 나올 수도 있어요. 진짜냐, 그냥 봐볼까요? 아니, 안 되겠는데. 이거 너무 없다, 야. 앞에 너무 없다. 뭐가 있어야 그래도 뭐 추측하는데, 그렇잖아. 재밌게도요. 자연은요. 뭐 어쩌라고. 이건 읽어야 돼요. The distinction, 구별이잖아요. distinguish의 명사형이잖아요. Between predator하고 prey, 즉 포식자와 피식자. 그러니까 사자하고 사슴 사이에 구별이 있대요. 다르대, 얘 둘이. 뭘 제공하냐, 어, 뭐가 다르냐면 clarifying, 명확하게 example of this. 이것의 명확한 예래요. 그러니까 포식자하고 피식자의 차이점이 이거 방금 말한 이 this가 뭐야? 얘잖아요. 이것의 예래요. 명확한 예래요. 이거 뭐 아무 의미도 없는 말이야. The key feature 해가지고 나오는데 주요한 특징이요. distinguish 얘는 뭐와 같은 말이야? 얘와 같은 말이잖아. 얘 동사형 아니야? 구별합니다. 그러니까 뒤에 목적어로 뭐가 나오니? 봐봐. Predator species하고 prey species가 나오잖아요. 여기 나오죠. 같은 말. 동어 반복하고 있어 지금. 동어 반복한다고 같은 말. Isn't the presence of claws or any other feature. 아니래요. 얘들을 구별하는 게 에, claw는 이제 저 발톱 같은 게 있는 발 아니야? 그 다른 그런 특징들 그런 것의 존재가 사자하고 양 저, 저, 저 소하고를 사자가 뭐, 사슴을 잡아온다고 합시다. 사자하고 사슴을 구별하는 게 아니라고요. 그럼 뒤에 뭐 나와야 돼? But 나와야 돼요. But이 없잖아요. 그럼 그 다음 문장이 주제가 되겠죠. Related to biological weaponry에서 생물학적인 무기 체계에 관련된 be related to는 오늘 시험 범위에 있었던 거야. 뭐뭐에 관련되는 거냐? Mission Impossible이네요. Which is가 생략돼 있죠? 형용사예요, 얘는. 그거에 관련된 게 아니라 그럼 뭔데요? The key feature. 그러니까 이 key feature가 이건 아니고 얘야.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 여기서 시작이에요. Is the position of their eyes. 눈의 위치가 다르대요?
Predators evolved with eyes. 얘는 어떤 눈으로 진화했냐면 facing forward, 앞쪽을 쳐다봐요. Which allows for bino, binocular vision에서 쌍안경 모드야. Binocular가 쌍안경이라면 양안시라고 돼 있네요. 두 눈으로 딱 쳐다보는 거야. 근데 걔가 어떤 장점이 있는지 이게 뭔지 어떻게 알아? 뭘 해준대? 정확하게 아주 깊은 거리 감각을 제공해 준대요. 사자는 그렇다고요. When pursuing prey. 접분이네요. 접속사 부사 분사구문. 먹이를 쫓아갈 때 그렇대요. 거리감을 유지시켜 알게 해준대요. Prey. 아, predator 나왔으니까 on the other hand 나온 다음에 prey가 나왔으니까 이게 삽입문으로 나올 수 있다는 얘기고요. 반면에 먹이는 often have, 종종 이런 눈들 가진데 facing outward. 아하, forward와 outward가 지금 OP 관계구나. 그러니까 on the other hand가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사자는 눈이 앞쪽으로 돼 있고요. 그러니까 거리를 알 수 있어요. 근데 사슴은 바깥쪽으로 눈이 돼 있다. 뭔지 알잖아, 얘들아. 사슴 눈이 여기 있잖아. 대수에서 많은 것을 쳐다보겠다는 거 아니야? 저게 웃고 앉아있어, 저거. 뭐 저런 게 다 있어, 진짜. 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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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무슨 사진 찍어가지고 합성해가지고 저 눈 옆, 옆에 달려가지고 하든지 저, 야! 어, 진짜 어머니 오시라 그랬죠. 아, 뭐 저런 게 다 있지? 열두 시에 나가 여기 올게. 어머니 좀 만나보자. 뭐 저런 게 다 있어, 저거. 아니, 여기에 눈이 있잖아. 그랬더니 웃어요. 은세 어떻게 좀 해봐라. 왜 터진 거야? 그러다 주워 터진다. 가자. 그래서 바깥쪽을 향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 방향을 볼 수 있다는 거 아니야. Maximizing, 극대화시키면서 분사구문이죠. Peripheral vision 이렇게 되는데 얘는 주변이라는 뜻이에요. 어려워서 이거는 외울 단어 아니야 이거. Periphery. 외울 단어 아니야 이거. 주변을 다 볼 수 있어요. Which allows, 그래서 걔가 hunted, 그러니까 사냥당하는 애가 the hunted면 뭐니? 사냥당하는 것들 아니야? The 플러스 형용사니까 얘가 같은 말이 뭐야? 얘가 같은 말이 뭐야? 얘잖아. 그게 먹이 아니야. 그러니까 먹잇감이 되는 애들이 뭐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야. 찾아내는 거야. Detect 이거 했어. Detective 하면서 protect 이런 거 하면서 위험을 찾아내게 하는 걸 허락해줘요. 하게 해줘요. Maybe approaching from any angle. 어느 각도에서 접근하는지 간에 그 danger. 이 danger는 그러면은 뭐와 같은 말이야? 얘 뭐하고 paraphrase야? 에? 뭐하고 paraphrase냐고. 얘하고 같은 말이 뭐냐고. 아이고야.
얘 아니야? 그러니까 뭘 발견하려고? 포식자들을 발견하는 거 아니야? 자기들에게 다가오는 그 어느 각도에서 오는 위험. 그게 포식자 아니야? Predator 사자잖아, 얘가. 같은 말을 지금 안 쓰면서 계속 지금 같은 내용을 하고 있잖아요. Consistent with our place. 그러니까 consistent는 일관된 아니야. 아까 했잖아요. 뭐뭐와 일치한 거야. 주제와 일치하는 거니까 일관된 거란 말이야. 우리의 위치 at the top of the food chain. 그러니까 우리가 이 먹이사슬이 아니야, 이거. 먹이사슬의 맨 꼭대기에 위치되어 있는 우리의 위치하고 일치돼서 인간은 눈이 어디 있다는 거야? 앞쪽으로 돼 있을 거 아니야. forward. 그렇잖아요. 우리가 포식자잖아. outward. outward가 아니, sorry sorry. 그러니까 이거 forward 아니야. 그렇잖아. 우리는 앞을 보게 돼 있어요. 달려가 사냥, 사냥을 해야 되니까 우리는 헌터잖아요. 우리가 토끼나 이런 거에 비해서. We have the ability to gauge, 측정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Depth and pursue our goals. Goals는 뭐야? 뭐하고 paraphrase야, 홍수? 어? 우리의 목표가 뭐야? 뭘 쫓아가 우리가? Prey겠죠 뭐. 그렇잖아. 같은 말이잖아요. 왜 저걸 paraphrase라 생각을 못하니? 그걸 전혀 이해 못하는 거야. 제대로 된 글은요, 똑같은 prey란 말이 계속 나오지 않는구나라는 걸 빨리 깨달아. The hunted는 능률에서 하지 않아요. 마더텅에서 한 거 이거. The 플러스 형용사라. 우리의 목표들을 쫓아가는 능력을 갖고 있다. 그러나 그러나 뭐야? 여기서부터 주제인가? 뭐 이러는 거 아니야? 아닐지라도 직업병이죠. We can also miss important action. 중요한 활동은 놓칠 수가 있습니다. 어떤 거? 우리 뒤쪽에서 일어나는 일. On our periphery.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중요한 활동은 놓치면서 봐봐. 여기서 봐봐. 우리가 이게 몇 도 이게 백삼십 도냐 몇 도냐 이게 보이는 각도가 알지? 이 시각으로 딱 앞을 봤을 때 이게 보이는 각도가 백삼십 도냐 백오십 도냐 그 정도밖에 안 되잖아. 재밌어? 넌 남어. 오늘 안 되겠어 넌. 뭐 저런 게 돼서 좀 끝나고 저 엘리베이터 좀 까. 알았지? 웃긴 놈이야 저거. 설명하는데 저 여기도 멍 때리고 앉아있어요. 잘 노네 이러고 앉아있고. 왜 저래 얘들. 봐봐마. 이게 따라해. 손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손. 이렇게 해봐. 그래서 해가지고 가만히 앞을 봤을 때 이 손가락이 안 보이는 데까지 펼쳐봐. 그럼 이게 몇 도냔 말이야. 이게 이렇게 했을 때 몇 도냔 말이야. 한 백오십 도 정도 될 거예요. 백팔십 도가 안 된다고요. 이해하니? 그러니까 우리는 앞쪽을 보게 돼 있기 때문에 요 백, 백오십 도를 넘어선 이쪽에서 벌어지는 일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사슴이나 노루들은 여기 달렸잖아 눈이. 어머니 전화번호가 어떻게 되더라? 넌 걸렸어. 넌 씨.
아니, 수업을 방해하는 세력이 있어. 씨. 아, 회화만. 이것들이 끝나고 집에 가면요, 셋이서 카톡으로 막 내욕합니다. 정말 바보 같았지? 나도 웃음 참느라 힘들었어. 나도 그랬어. 뭐 이러고 아주 셋이서 신나게 놀아요. 또 아주. 가는 길에 차에서 엄마한테 막 얘기해요. 어, 어 정말 바보 같아. 뭐 이러면서. 엄마도 봤어야 돼서 사진 찍을 걸. 이러고 앉아있다니까 저것들이. 수업을 들어 엄마. 어떻게든 나를 깔려고 하여튼 수업 음해 세력이 있습니다. 자, 가자. 자, 갑시다. 그래서 이 글의 내용이 뭐냐면 여기 이제 얘들이 나온 거죠. 여기가 이제 얘가 안타깝게 뭐가 안 나온 거냐면 얘들아, topic sentence 대시가 지금 사라진 거예요. 이거 얘의 마지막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도 포식자처럼 이 앞만 보고 옆에 뒤는 못 봐. 그 얘기가 나온 거예요. 마지막에 이거를 다시 요약해주는 말이 안 나온 거예요. 이러고 가자. 이러고 가자. 가자. 재밌게 돼요. 자연에서는요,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어쩌고저쩌고. 가보자. 이래가지고 답 찾기 어려워요. 선택지 제껴야 돼요. Eyes facing outward, 바깥쪽을 향하는 눈. 그러니까 포식자, 먹이들이요. Are linked with the success of hunting. 야, outward가 되어 있는 거는, 야, 가보자. 맨 위로 가서 정해버리면 간단하잖아. 자, predator를 A라고 하고 prey를 B라고 합시다. 그럼 간단하잖아요. 가자. 얘는 누구의 특징이야? B의 특징이잖아. 근데 걔가 헌팅을 하냐고요? 말도 안 돼. 헌팅은 A의 특징이야. 말도 안 돼. 뭐가 연결돼, 연결되기는. 그러니까 얘가 지금 하는 말은 뭐냐면 우리 인간, 아, 사자도 옆쪽에 눈이 있었으면은 사냥은 더 잘할 텐데 아니야. 걔는 사냥 잘하기 위해서 최적화된 게 앞쪽에 눈이 있는 거야. The more powerful species have a narrower field of vision. 이건 되네요. More powerful species는 A야 B야? A죠. A는 narrow. 그냥 앞쪽으로 돼가지고 그거 얘기잖아 지금. 이거 틀리지 않아요. 이게 답인지 모르겠지만 틀리지 않아요. 그렇잖아. 앞쪽으로만 돼가지고 아까 내가 백오십 도 했잖아 이거. 아, 저 똑같은 놈이네. 난 또 배내는 좀 다른, 다른 애인 줄 알았더니만 홍수보다 더한 놈이다 저놈 아주. 너도 어머니하고 통화 좀 해야겠다. Humans' eyes facing forward enable them to detect danger. 아니야. Detect danger 해야 되는 누가 하는 짓이야? B가 하는 짓이야. 인간은 A에, 아니, A에 들어가. 왜 B의 행동을 하냔 말이야, 우리가.
봐봐, 여기는 우리가 나오잖아. 우리는 우리의 목표인 사, 어, 토끼를 잡기 위해서 뛰어가는 우리는 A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로 돼 있어. 물론 사자한테는 우리가 도망가야겠지만 우리 눈이 앞이라는 건 A의 역, 그거란 말이야. 특징이란 말이야. 가자. Eyesight, 시력은 is close. 아이, 시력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지금. 왜 눈이 그쪽 방향으로 돼 있냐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약한 종들의 멸종과 관련됐다. 아니, 이게 아니 시력 얘기 아니란 말이야. 약한 종은 B잖아요. 물고 들어간 거죠. Extinction은 뭐냐? 그러니까 extinguish가 끄다고 extinction은 멸종이고 그게 extinguish하고 distinguish하고 같이 정리해서 마다 능률에 멸종 아니야. 생명의 불꽃이 마지막으로 꺼, 마지막으로 꺼진 거. Animals use their eyesight, eye 시력 to identify members of their 아니, 자기 동족을 구별하는 얘기가 어디 나와? 사냥감을 찾기 위해서 또는 포식자로부터 도망가기 위해서만 나왔지 이 같은 종족끼리 친하게 잘 지내기 위해서 그런 말이 어딨어? 답이 이 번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강력한 애는 좁은 시야를 가져서 더 공격에 효율적으로 되는구나. 아유, 능률 좀 하려고 그랬더니 하나도 못 건드렸네. 숙제 잡아라. 아유. 대신에 고맙게도 네 다른 팀 애들이 해놓은 게 있단 말이야. 숙제 잡아. 월요일날 칠칠에 사십육부터 오십까지 오십니다. 해보세요. 자, 유튜브에 가세요. 봐봐. 이월 구일 수 여덟 시 이렇게 써 있어요. 써. 그게 백사십삼, 백, 드문드문 됐어요, 얘들아. 백사십삼, 백칠십일, 백칠십삼, 백칠십사 이렇게 돼 있어요. 그게. 요거 시험 볼 거니까 요거 시청해 오세요. 사진 찍어 올려야 되는데 저거. 그리고 요거 삼백육십 제 여기까지 해보시고요. 원화알트 한 페이지 이상. 사진 정리 있어요. 삼백삼십 자하고 저거하고 사진 좀 찍어줘라. 응, 저기 뭐야 저기 지피 저 그거하고 나 지금 저거 다른 거 찍어야 된다 사진. 시뮬 다음 주 금요일 날 마지막 회 합니다. 아이고, 이거 복잡하게 생겼네. 백사십삼. 지금의 사진 좀 찍어줘. 가만히 있어봐. 그럼 이거 월수에 사진이 있을 거 아니야.
이거요?
그것도 찍어야 되고 이거는 아, 이건 그게 없구나 다행히.
야, 지금 단톡방에 올려간 사진의 숙제는 전에 수요일 팀 애들 거야. 그 사진 정리 지금 올리냐고 그 수요일 팀 애들 거 사진 올린 거고, 월요일날 숙제는 지금 올릴 테니까 봐봐, 얘들아. 봐봐. 봐봐. 이거 지금 단톡방에 올린 건 수요일 팀 애들 사진 정리한 거를 지금 그대로 니네 팀에 올려놓은 거다 보니까 얘는 수요일 팀 애들 거야. 얘가 숙제가. 이게 니네 숙제야. 이해하니? 어, 그렇게 하라고. 찾아 들어가서 니네한테 링크 걸어줬지. 어, 그럼 됐어.